매운 거 땡길 때가 있을 때 아, 나 진짜 한국인이다. <laughs> 근데 보통 고려인 부모님들 약간 고려인끼리 결혼하는 게 바라시죠.
조선족이랑 이렇게 많이 비교하는 걸 많이 들으세요?
살면서 들은 적이 없는데 댓글 보면서 많이 읽었어요, 사실은. <laughs> 안녕하세요. 저는 고려인 삼 세 정윤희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
고려인들은 키르기스탄에서 따로 러시아나 고려인에 대한 역사 교육을 받는 게 있을까요?
학교에서 잘 안 받아요. 학교에서 잘 안 받고 한국 교육원이나 이런 데 잘 받고, 근데 대부분 가족에서 받아요.
어.
학교에서 약간 딱히 관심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중앙아시아 보면 민족 여러 가지 있잖아요. 그 키르기스 사람뿐만 아니라 러시아 사람들도 많고 다른 사람도 많아요. 그래서 딱히 약간 관심 안 끌어요. 잘 지방에서 받아요. 보통 할아버지 할머니부터 이런 교육 받고 고려인들 누구 어떤 사람들인지 어떤 역사를 가지고 있는지 왜 이사하게 됐는지 이런 교육을 받죠. 저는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받았어요. 할아버지 할머니 항상 저한테 너는 고려인이다, 너 한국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, 약간 고려인들 이런 특징이 있는 것 같아요. 항상 자기 정체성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고 고려인이라는 걸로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요. 고려인들은 일 많이 하고 열심히 사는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교육을 받았어요.
아, 그러면 윤희 씨 집안은 이렇게 정체성을 지키려고 많이 노력한 집안이었으세요?
네, 저희 지방은 저희 유산이나 한국인이라는 고려인이라는 유산을 지키는 지방인 것 같아요.
아버지가 태권도 이렇게 사범이신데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?
네, 네. 어렸을 때부터 약간 무예에 관심이 있어서 여러 개 무예를 해봤으니까, 근데 드디어 아, 태권도를 해야겠다, 그건 잘 맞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거의 삼십 년 이상 꼭 계속 활동하고 있어요.
다른 민족 사람들도 와서 태권도 배울 사람들 많아요.
대부분 다른 민족이에요. 고려인도 잘 많이 없어요. 아쉽지만 사실입니다. <laughs> 사실 아버지도 저한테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 하라고 말씀 엄청 하셨어요.
어.
강요 엄청 많이 했어요. <laughs> 제가 고집 엄청 세니까 엄청 세서 계속 안 한다고. 근데 지금 사실 후회하고 있어요.
생활하면서도 아, 나는 한국인의 피가 흐르고 있구나 라고 느꼈던 순간들이 있으세요?
이럴 때가 있어요. 매운 거 땡길 때가 있을 때 아, 나 진짜 한국인이다. <laughs> 이런 적이 있어요.
어, 그러면 주변에 있는 현지 친구들은 매운 거 못 먹어요?
대부분 못 먹어요, 사실은. 매운 것도 못 먹고 김치 아예 못 먹는 사람도 있어요. 빨리빨리 이런 문화도 있고 똑같아요. 저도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한테 계속 빨리빨리 해야 된다고 이렇게 들었고요. 네, 계속 빨리빨리 <laughs> 이런 문화가 있어요. 그대로.
어, 고려인 분들도 한국어는 잘 못해도 한글은 다 알고 쓸 줄 알아요?
네. 이 세 같은 경우에는 잘 모르는 것 같아요, 한국어. 왜냐면 그때 언어적 장벽이 있어가지고 러시아만 했으니까 한국어 잘 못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이제 삼 세는 조금 조금씩 그렇게 한국어 배우기 시작했어요. 네, 요즘 재외동포재단이라는 재단 같은 게 생겼고 고려인들이 한국어를 배울 수 있도록 노력하고 도와주고 있어요. 그래서 삼 세는 대부분 배우고 있어요.
뭐 오히려 이 세보다 삼 세가 더 한국어 잘하겠네요.
네. 네네네. 그래서 이 세는 자기 자식들이 한국어 좀 배웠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한국에 보내도록 노력을 많이 해요. 저는 처음에 일곱 살 때부터 배웠는데 조금만 배웠는데 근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려워가지고 포기했어요, 그때.
네.
<laughs> 포기했고, 그리고 딱 십 년 정도 되고 이제 한국어학과 좀 가게 되었고 대학교에서 배우기 시작했어요.
고려인 분들도 한국에 이렇게 오고 싶어 하시는지,
자리도 잡고 잘 사는 걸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이 세는 좀 약간 한국에 관한 좀 부족해서 자기 자식들이 한국에 갈 수 있도록 노력하잖아요. 그래서 삼 세를 계속 보내주고 있어요, 한국에요. 그래서 삼 세 중에 한국에 가고 싶어하는 사람들 꽤 많아요. 삼 세, 사 세예요.
동포라고 인정받는 게 다른 나라는 삼 세까지만인데 고려인들은 사 세까지 가능하다.
얼마 전에 사 세까지 이렇게 인정하게 되었어요. 그 전에 삼 세까지였어요. 좀 특별하죠. <laughs>
<laughs> 고려인은 고려인하고만 결혼을 하는지.
아, 원래 물론 그 가족마다 좀 다르지만 근데 보통 고려인 부모님들 약간 고려인끼리 결혼하는 게 바라시죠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요. 아버지가 다른 민족이랑 좀 결혼할까 봐 좀 걱정하시더라고요.
아, 정말요?
<laughs> 좀 이런 거 있어요. 고려인이나 한국인 그 사이에 이렇게 결혼하는 게 바래요. <laughs> 물론 다른 민족을 싫어하는 게 아니라 종교나 문화적인 이런, 이런 차이가 있잖아요. 그래서 좀 같은 민족끼리 결혼하는 게 바래요.
윤희 씨는 고려인하고 할 생각이세요?
저 원래 결혼할 생각이 없어요, 사실은. <laughs> 근데 사실은 결혼하게 되면은 저는 고려인보다 한국인이랑 결혼하는 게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랑 맞는 것 같아요.
제가 또 고려인에 대해서 조사하다 보니까 이름이 특이해요.
다 러시아 이름이에요.
그러면은 대부분 러시아 이름으로 거기서 살 텐데 모든 고려인들이 다 한국 이름도 다 같이 가지고 있어요.
네. 아니요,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할아버지 할머니랑 저한테 이름을 지, 지으셨고, 근데 대부분 고려인들 러시아 이름만 가지고 있어요. 근데 한국에 와보니까 러시아 이름들 발음하기 힘들, 힘들잖아요. 저 같은 경우는 블라드인데 한국 사람들 블라드라고 불러요. 그래서 좀 발음하기가 힘들어서 이제 한국 이름을 써요.
고려인하고 자주 비교되는 사람들이 조선족이에요. 혹시 고려인 커뮤니티에서 조선족은 어떤 사람들이라고 배운 거 있으세요?
잘 모르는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왜냐면 제가 한국에 오고 나서 그때 조선족 어떤 사람들인지 또 어떤 민족인지 알게 되었고요. 어떤 그 중국 동포라고 그때 알게 됐어요. 많이 모르는 것 같아요.
한,
한국인들 어떤 선입견 가지고 있는지 이런 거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중앙아시아에서 고려인들은 조선족들이랑 교류한 적 이런 게 없어요.
한국에 생활하시면은 조선족이랑 이렇게 많이 비교하는 걸 많이 들으세요?
살면서 들은 적이 없는데 댓글 보면서 많이 읽었어요, 사실은. <laughs> 약간 아, 이런 선입견이 있구나.
댓글에 어떤 거 적혀져 있어요?
근데 사실 많이 슬펐어요. 다행이다라기보다는 많이 슬펐죠. 왜냐면 제 생각에는 어렸을 때부터 저희는 어떻게 배웠냐면은 한국 사람들 다 한민족이에요. 다 한민족이라고 배웠고 다 똑같다고 약간 차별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, 물론 고려인들 조금 더 좋아하셔서 너무 감사하지만 그래도 좀 아쉬운 마음이 있어요.
주변에 조선족 지인들 있으세요?
많이 없는데 몇 명밖에 없어요. 제가 한국에 왔을 때 한국에 어학당으로 왔는데 그때 공주대에서 갔는데 그 재외동포들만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교육 공간이.
뭔가
네. 그때 몇 명 봤는데 좋은 분들밖에 못 봤어요. 사실 그 친구들을 많이 친하지 않았지만 그래 조금 이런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제 생각에는 나쁜 민족이 없어요. 나쁜 사람들만 있을 뿐이에요.
인터넷에서 이런 게 많아요. 고려인이랑 조선족 분들에게 당신은 어디 나라 사람이에요? 이렇게 물어보면은 조선족 분들은 미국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하고, 고려인 분들은 나는 카레이스키다 이렇게 말하는 게
네, 네. 네.
근데 사실은 корейский라는 표현은 맞는 표현 아닌 것 같아요. корейский라는 단어는 러시아어잖아요. 그거 무슨 뜻이냐면은 코리안, 영어로 하면 코리안인데 근데 민족을 말하는 게 아니라 형용사예요. 한국적의? 근데 고려인이라고 하면은 그냥 корейц라고 불러요. 왜 корейский라고 부르는지 잘 모르겠어요, 제가. <laughs>
<laughs> 윤희 씨도 어디 나라 사람이냐고 하면은 한국 줄이다 약간 이렇게.
네, 물론 이렇게 대답을 하죠. 고려인들은 대부분 다 그렇게 대답을 해요. 내가 키르기스 사람이다, 우즈벡 사람이다, 러시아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는 고려인들 못 봤어요, 제가.
아,
왜냐하면 자기 정체성을 너무 자랑하고 자기 고려인이라는 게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요. 근데 키르기스탄 사람 맞는데 민족은 고려인이죠, 한국인이죠.
중앙아시아에 여러 가지 소수민족이 있잖아요.
네,
그 중에 고려인은 이렇게 많이 자랑스러워하고 잘 인정받는 민족이라 하셨잖아요.
네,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.
중앙아시아에서도 차별받는 민족이 있어요? 고려인하고 다르게?
제가 얘기하면은 다른 사람들 좀 상처를 받을 수 있지만 약간 이런 거 있어요. 키르기스탄 사람들은 우즈벡 사람들이랑 잘 안 친한 것 같아요. 사실은 이거 좀 문제 중 하나예요. 같은 국경을 하다 보니까 약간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. 네.
한국에서 조선족에 대해서 안 좋게 보는 시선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윤희 씨 개인적인 생각은 어떠세요?
저는 한국에서 태어난 한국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사실은 제가 판단할 수 없잖아요. 원래 사람들 잘 판단하지 않은 스타일이에요. 근데 제 생각에는 한국 사람들 다 똑같고 민족 똑같잖아요. 조선족 약간 한국인들 그 사람들에 대한 선입견이 있지만 다들 그렇지 않아요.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고 그냥 나쁜 사람들 있는 뿐이에요. 사실 한국 사람들 약간 조선족에 대한 선입견 좀 없애줬으면 좋겠는데 제가 고려인들도 이런 선입견 받잖아요, 사실은. 그래서 좀 힘든 때가 많아요. 물론 예뻐하시는 사람도 있지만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겠죠. 물론 다 그렇지 않아요. 자기 자신을 한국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부르는 사람들 진정한 동포라고 생각하고 또는 후손에게 자기 유산을 지키고 전수하는 사람들 진정한 동포라고 생각해요. 저는 오늘도 고려인과 조선족에 대한 얘기를 해봤는데 물론 제 개인적 생각이지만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영상을 좋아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